실바나스! 그 상대는 스랄! 둠해머를 위하여.
난 복종하지 않아. 절대.
오호! 졸라 멋있어. 졸라 개멋있어.
환영한다, 용사여. 너에겐 아까운 능력이군. 경의를 표하마.
깊은 무쇠 광산은 내 거다.
천호동떡볶이 헌터님에게 오 개월 동안 정기구독했음을 알려주세요.
이 녀석이 연애 간식을 먹고 있었어요.
노래만 부르고 도망가는 사람님 감사합니다. 아 잠깐만, 삼마나가 이게 엄청 많거든? 뭐부터 낼까요 님들? 추천받습니다. 요 버프 줘도 좋을 것 같고, 요거 해도 좋을 것 같고, 요거 해도 좋을 것 같고, 요거 사슴으로 가자고?
모두 없애라.
사냥이 제일 낫긴 하겠지? 이길라면 이거긴 한데
트로그 광산이다.
이게 잘 안 죽으면 좋으니까.
모두가 갈망하는 힘이구나.
올! 졸라 멋있어 진짜.
내 적수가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는 건 참 재미있단 말이지.
님들 괜찮습니다. 어차피 이해해 줄 겁니다. 뭔 말할?
트로그 광산이다.
이렇게 하고 이제 줄여주자. 상대는 운영자님 아니면 스트리머일 거기 때문에
진 아저씨 다 받았었나요? 아직 못 쓴 친구?
이제 좀 슬슬 줄여볼까? 어? 아, 이런 양... 근데 속공이 여기서 나온다면? 공짜로 잡죠?
트로그 광산이다. 나가라! 맛있는 연애.
아 이거 이게 사기다. 야생영혼이 진짜 사기 카드다 이거. 이거 들고 가는 게 키카드인 듯? 약간 급속 과성장 이런 거 들고 가듯이 이거 무조건 들고 가야 돼.
이거 그냥 내는 게 좋지 않을까? 그냥 내자 이거. 여기도 어차피 차고. 와!
그 어떤 생명체라도 단둘이 천도가 될 순 없어요.
너를 흡수해주마.
재밌네 이거. 아주 까다롭습니다. 이거 저 광역기 얘가 얘네들이 죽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얘네들이 휴면 해놓고 다음 턴에 또 이거 살려버리면
진아저샤리 다 받았었나요? 아직 못 쓴 친구?
압박감 쩌네. 그리고 실바나스 초성화 이거 압박감 개점. 개쎄 보임 진짜.
출구는 이쪽이야.
이래도 하스스톤을 복귀 안 할 거야?
이번엔 자리가 이겼군, 친구.
감기 걸릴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
불꽃으로부터 새로 시작된다.
야, 들고 가. 음, 장소 파괴해버려. 이것만 파괴해도 해골을 몇, 몇 마리나 줄일 수 있는 거야 이거. 개사기야 그냥.
아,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.
아, 직원분이네. 어, 스트리머를 만났을 때입니다.
손님을 데려왔군.
음.
이건 조금, 저건 한 꼬집.
그래, 못 만나면 막판 때 하지 뭐.
마무리를 지을 시간이지.
동굴의 통곡에 오싹해지는군.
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돼.
아, 이거 구린 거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.
예.
난 몰라. 아몰, 아몰랑 마나나 먹어 그냥. 거프 준다고 여기서? 아, 지금 내는 게 맞냐?
이렇게 하면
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돼.
아, 근데 거프가 어쨌든 핵심이구만. 무조건 거프를 찾아야겠네.
이 폭풍은 막을 자 없다. 넌 끝없는 파도에 휩쓸리게 될 것이다. 나약한 새우 같으니, 나약한 새우 같으니.
그런 것 같아요. 레나탈까지 쓰는 거 보면은 이거랑 영, 영능이랑 섞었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뒤졌다.
마무리를 지을 시간이지.
아, 근데 지금 쓰지 말자. 어차피 한 턴 닫혀있으니까 지금 쓰지 말고 이거는 그냥 요거로 좀 정리해준 다음에.
전 주인을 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.
아, 이게 거프 없으니까 좀 답답하긴 하네. 이거 레나탈 쓰지 말죠, 님들. 무조건 거프가 있어야 돼, 이거는. 그러니까 이거 마나를 먹어도 한계가 있어서 십만화대. 예, 그거는 근데 그 전 거는 반다르라는 제이의 플랜도 있었어서 좋았는데 너무 거프 one tool이다 이거.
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
음, 육성도 별로 의미가 없고, 그죠?
다 터뜨리기만 하면 돼.
어, 왜 카드를 바꿨을까? 키카드를 갖고 싶어서 바꿨을까? 그러면 내가 한번 이걸로 카운터를 한번.
<laughs> 미치광이라고 해도 무례한 게 용서되진 않네.
아, 맛없는데. 아니 잠깐만, 급속 육성 같은 거 빼려고 그래. 아니 뭐야 이거. 아, 이거 이상해졌는데? 영혼 소집 줘버릴까 그냥? 그래 주자. 어차피 이걸로 영혼 소집 뽑았다니까.
제가 되어라.
이걸 줄 순 없어. 이거 속공이 또 괜찮아가지고.
여왕님의 힘은 네가 이해할 수 없다.
이건 죽음, 저건 한 꼬집.
일일 것 같다고?
어디 보자.
습리전 들어가가지고 진짜 어쩔 수 없어. 저건 반반이야. 맞죠?
여왕님의 힘은 네가 이해할 수 없.
그리고 그리고 별불꽃 가져가도 상대가 가져가도 의미가 없긴 해요.
자리에서 끌어내릴 시간이다.
어, 그걸 해준다고?
카드가 넘쳐나.
응, 새끼용이야. 그것도 덤블 새끼용, 새끼 덤블용입니다.
이건 우리가 지키려던 게 아니에요.
아, 응, 손해보셨네. 맛있다. 맛있다.
누가 정, 누가 사전체험에서 주...
제가 되어라!
어떤 놈이야 그거. 장소를 파괴하는 카드를 넣는 놈 어떤 놈이야 이거. 아, 이 뽕맛 보면 또 버리기 싫고 레나타를 또 버리기 싫어. 그죠? 나도 한번 해보자. 아니면 이걸로 한번 돌아간다.
데나트리우스가 지면 꽃이 피리.
아! 오히려 좋아. 브란 데나트리우스 쌉 가능이야.
제가 되어라!
거프 없이도 가능해졌어.
저와 지혜를 겨룰 생각이십니까?
아니 그리고 이건 맨날 쓰네. 이건 뭐야 맨날 이거.
공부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건배! 날 죽이려 했던 놈들. 니놈들은 실패.
맛있다. 레나타를 뺄 수가 없겠다. 이거 맛있다 이거. 이거 이거는 빼기가 싫다 이거 갑자기.